우리 시즈니 오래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화이팅. 시즈니 오래 기다려주셔서 고마워요.
들어갈게요 이제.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 정우 씨 오늘도 녹음 화이팅이에요.
네네네.
네, 여기서 프리스타일 하실게요.
우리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지.
아, 좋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지.
그렇지, 그 감성이에요.
우리 어머니는 된장찌개가 더 좋다고 하셨지.
정확해요. 바로 그거예요.
정확히 말하자면 차돌 된장찌개.
좋아요.
네.
Baby, 눈 뜰 때쯤엔 네 옆에 있을 테니.
어떻게 다시 드려요?
네, 다시 한 번만 주세요.
네.
여기구나. 잠깐만 다시.
뭐 하세요 지금? 녹음 처음이에요?
아니, 녹음.
다시 들어볼게요.
네네네.
이거는 박자를 멋대로 타는 게 멋이에요.
네네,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네 옆에 있을 테니.
Now I'm in my feels, baby.
그렇지. 들어가는 거 좋아요. 들어가는 거.
가슴 터질 만큼 많아.
들어가는 거 정확했어요. 지금 너무 찡했어요 지금.
찡했어요?
네, 지금 코끝만 찡해야 되는데 너무 찡했어요 감성.
네. 와사비 같았나? 네.
아, 모니터 해볼게요.
네. 아, 힘들어.
Rockabye baby, 눈 뜰 때쯤엔 네 옆에 있을 테니.
고생하셨어요. 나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저희 분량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Rockabye.
고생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또 스타디움에 오니까 대기실부터가 진짜 달라요. 지금 카메라 뒤에 땡모반 30개 있어.
저 그 정우 씨 저
정우야, 정우야, 아, 정우야, 정우야, 정신력으로 정우야, 뭐 하고 있어 지금?
벨트는 왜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남자. 저 우는 것까지, 우는 것까지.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울려야 돼.
이빨까지 살려.
재현인 이거다.
재현이 이거?
아, 찡긋이 좋은데?
아니야, 찡긋인데.
아, 그래? 찡긋.
땡끝?
찡긋 재현.
팬들.
자, 정우 고를게요.
정우 형 맨 오른쪽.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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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1번이요, 1번이요.
아, 근데 저건 진짜 울려야 돼.
아, 오바야.
진짜.
마크.
이빨 아랫니를 살려야 돼.
야, 왜 이런 느낌. 자, 소리 내면서, 소리 내면서, 소리 내면서, 자, 소리 내면서 왜?
살짝 대각선, 살짝 대각선.
왜? 한 번만 더 할게, 한 번만 더. 아, 잘 나오고 있어, 잘 나오고 있어요. 자, 모니터 확인하지 말고, 자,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정우 씨 아랫니빨이 더 보여야 돼요. 아랫니빨.
소리 내면서.
정우 씨 아랫니, 그렇지, 아랫니 살려요.
오, 비슷해.
방금 꽤 비슷해. 자, 일단 태형 형도 세팅하고 오세요.
네.
정우님 이번에는 안 걸려요. 걸리시죠?
Yeah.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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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Who's the longest? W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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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h. Ah, me, dead, me dead. Oh, aja lihat ya. Ah, ah, oh. You like football?
Yeah.
Liverpool?
Watching.
Liverpool, Arsenal,
So which team you like the most?
Tottenham.
Tottenham. Because
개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우야, 너 끄고 있어야 돼.
나 이거 왜 안 꺼지지?
두 번째 성화주자에게 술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왜 만졌어?
아니, 그대로야.
그럴 수 있어?
그대로.
빨리 가, 빨리 가서 준비해.
빨리 가.
알겠어, 알겠어. 시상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선수 같아.
자,
걸어줘야 돼, 걸어줘야 돼. 여기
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아서 빨리
빨리 빨리 후딱.
셋. 예!
지금 너의 무대야. 갓기린 무대다.
장려상, 장려상 축하합니다. 그 탭도 포인트인데 약간 당고도 포인트가 뭔가 뮤비 보는 재미가 있는.
이거는 이제 방금 이제 녹음 앞 순서가 재현이 형이었는데 재현이 형이 이제 선물로 준 그 뭐라 해야 되지? 술잔? 약간 아직 까보진 않았는데 지금 까볼까요? <gasps> 오, 와우. 컵이다. 헐. 네, 이렇게 컵 선물을 우리 또 재현이 형께서 해주셨습니다. 아, 대박이다. 제가 또 술을 못 먹는다는 걸 알았는지, 이거 술잔인가 근데? 물잔인가? 네, 약간 이런 이쁜 컵을 선물로 줬네요, 재현이 형. 와, 이게 되게 고급지다. 아무튼 재현이 형 너무 고맙고 이거 물 마시면서 형 생각 많이 할게요. 이쁘다 이거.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bro. 이거 와인잔이에요?
별거 아니야.
진짜로? 뭐예요? 이거? 위스키 잔인가? 이게 무슨 어디 거야? 바카라? 아, 그 해찬이가 그 자주 사는 게 이건가?
정우야, 생일 축하해.
우리 재현이 형이 생일 선물 사줬어요. 이게 뭐냐면 무려 와인잔 세트. 와인잔인지 술잔인가? 그릇인가? 아무튼 진짜 형 너무 잘 쓸게. 고마워. 약간 어셔가 생각나는 노래.
형.
응.
완전 어셔처럼 했던데?
진짜?
어, 제셔인데?
제셔야?
슈퍼볼 봤어? 형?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너무 잘해.
고마워 형, 잘 쓸게 선물.
네, 저희 가보겠습니다.
안 틀릴 때까지.
근데 틀리면 계속 해야 돼.
오케이.
난 틀리는 게 걱정보다 음악을 이해했냐.
네.
오케이.
자리가 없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원컵?
그거 보고 나면 그 플레이리스트 들어줘야 돼.
그래, 그때 같이 봤잖아.
어, 보고 나오는 길에 플레이리스트
귀에서 맴돌았어요.
바로 틀고.
정우는 진짜 강아지 같다.
강아지예요. 보여드려, 개인기.
손.
롯데월드에서 또 뭐 알아주는.
도깨비다, 도깨비.
다리 들고 있어.
우와. 야.
근데 첫 번째 딱 올라갈 때 양쪽에서 무릎으로 양쪽에서 무서워가지고 양쪽에서.
너 괜찮아? 너 괜찮아?
가보자. 가보자. 세상이 이상하게 돼. 진짜 그 영화 그 효과 같아.
얘네 미쳤어.
얘네 미쳤어.
깔끔하게 할게. 다 보이게 해요.
그
엎어라 뒤집어라 되덴치.
됐다. 얘 뒤집었잖아.
엎어라 뒤집어라잖아.
아, 예. 아, 짰어? 아.
오, 야, 이게.
오.
방금 무게는 뭘로 해야 잘 나가?
낮은 것부터 해. 낮은 것부터 해보고.
제일 낮은 거?
응, 낮은 것부터 하면서. 오, 좋아, 좋아.
느낌 있지?
어.
야, 근데 정우야 날아가지 마.
전완근 좋아, 전완근.
부탁할게.
오케이.
오, 좋아.
연습해, 연습해, 연습해.
아, 몸 푸는 거야. 몸 푸는 거야.
야, 도영아, 정훈이 이겨야지.
정우야.
나 스트라이크야?
아니.
스트라이크 아니지.
근데 이게 뭐라고 좀 떨리지?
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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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그렇지.
앞으로 밀어.
아, 그냥 밀어?
어.
이거, 아니, 드는 게 힘들어, 진짜. 못해도 Nice!
<laughs>
Nice.
재현이 nice! 정우 nice!
잠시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메이크업
할게요. 네, 색조 메이크업 들어갈게요.
시작할게요.
메이크업 바를게요.
진짜 이거
피부가 진짜 하얗다. 아, 저요? 우리 팀의 그 재현이 형이랑 비슷하네. 재현이 형도 진짜 하얀 편이고.
극찬.
근데 그 이유가 있어? 재현이 형이 어디가 좋아? 잘생겨서? 그 아우라가 있지. 네. 농담이 아니라 멤버인 내가 봐도 진짜 잘생겼어. 컨텐츠를 하나 새로 시작한 게 있어가지고.
예.
먹투.
이거 그게 뭐 눌러야 돼, 형? 그냥 누르고 해야 돼?
꾹 누르면 돼.
비슷해. 어, 내가 더 작아. 거기에 이제 형이 배역을 맡은 게 준우라는 배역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오, 정우.
근데 약간 비하인드를 뭐 갑자기 생각나서 얘기하자면 예전에 이제 숙소 정우랑 같은 방 쓸 때 그때 촬영했던
먹으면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먹으면 안 돼.
그거 게임에서
그 디어엠 같이 대본 그거 같이 리딩하고 했었거든요.
리딩.
정우.
아, 정우가? 아,
제가 상대 역을 해줬죠?
맞아요.
네.
그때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아우.
그때 형 배역 뭐였지? 이름?
그때 민호.
민호야.
아, 그 되게 재밌었는데.
그러면 그때 뽀뽀도 같이 했었어?
<laughs> 아, 그냥 모션만 취했어요.
아.
넘어가시죠. 네, 넘어가시죠.
네.
NCT 127 정규 1집 Regular의 티저 Irregular Office 영상에서 도영이 활용한 과일은?
아, 이거 알지, 이거 알지.
난 완전히 기억나.
청포도, 청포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
팝콘.
Regular, irregular.
Regular.
와.
근데 이것도
이거 누가 고른 걸까요?
정우다.
정우다.
맞아.
기분 느낌대로 좀 더
자료 영상 보고 가시죠.
그거 한 번만 재현해 주세요.
근데 너 매년 재현해주고 있는 것 같아.
한 번만 해줘.
우리 1위 받고 뮤직뱅크 대기실에서 1위 소감 맞아. 정우 형 얘기하다 갑자기 <laughs> 이게 <laughs> 울어 웅게 늘었어.
자료 화면 보시죠.
아니야.
정우의 퍼포먼스. 정우의 퍼포먼스.
아, 정우 형이지 이 노래.
3등이나 꼴등?
아씨, 나잖아 이러면은.
자, 정우 씨, 재현 씨 앞에 서주세요. 자, 3등과 8등. 자, 각자 소감 한마디 얘기해 주세요.
저는 시중에 판매되는 좀 simple is best로다가 좀 깔끔하게 근데 또 포인트 되는 그런 느낌으로.
저는 사실 우리가 오늘 만드는 게 시중에 판매하는 게 아니라 limited edition.
비운의 주인공. 자, 8등은?
8등 정우.
야, 예쁜데?